송가인의 매니저가 최근 서울경찰서에 긴급 소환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소환은 송가인의 집에 무단 침입한 여성에 대한 조사 협조를 목적으로 한 것입니다. 해당 여성은 송가인의 열렬한 사생팬임을 시인하며 그의 집에 들어가 사용한 물건들을 훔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성의 행동은 팬 커뮤니티에서 큰 분노를 일으키며 비정상적인 취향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송가인은 정서적 충격과 상처를 받았으며 해당 여성과의 만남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그의 매니저가 경찰서에 나가 공식 입장을 표명하며 어떠한 타협도 없이 화해를 원치 않으며 해당 여성의 불법 행위에 대한 엄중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CTV 영상을 통해 침입 과정이 명백히 기록되었으며 이 여성의 행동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아티스트들의 보안과 사생활에 대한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 커뮤니티와 일반 대중 사이에서 강한 분노와 반응이 이어졌으며 많은 사람들이 송가인을 지지하며 이 사생팬의 행동에 대해 엄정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송가인의 매니지먼트 회사는 또한 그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개인 주거지와 작업 장소의 보안을 강화할 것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팬들에게도 예술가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그들의 개인적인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과도한 행동을 삼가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송가인은 팬들의 지지와 사랑에 감사를 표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예술에 대한 열정을 지속할 것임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사생팬들에게 경고가 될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활동하는 개인들의 개인정보와 개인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저희는 이 사건에 대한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계획입니다.